안녕하세요. 오늘 새벽 가락수산시장 다녀왔습니다. 요즘은 조금 때라 고기들이 조금 나오는 그런 시기라 가격도 조금 오른 편인데요. 그래도 저렴하고 싱싱한 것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시청자들께서 왜 그곳은 소개하지 않느냐고 하시는데요. 너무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은 주로 하급 식당에 들어가는 것들인데요. 오랜만에 곰치 나왔고요. 사요미, 학꽁치라고도 하는데요. 횟감이고요. 마리 1,500원 하고 있습니다. 암꽃게 7kg 4만원으로 아주 저렴합니다. 대구 5kg 박스 35,000원 하고 있고요. 갈치 400g 로얄 사이즈 5마리 45,000원, 홍게 박스 13,000원 하고 있습니다. 톱밥 꽃게 3kg 박스 22,000원, 냉동 오징어 박스 6만원으로 아주 저렴하네요. 횟감전어 키로 5,000원으로 아주 괜찮고요. 꼬막 10kg 3만원으로 이것도 아주 저렴합니다. 활어 매장으로 가볼까요? 활전어 키로 10,000원으로 괜찮습니다. 요즘 방어철이죠. 방어 키로 2만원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추운 날씨 건강 챙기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곰치 4만원. 예, 마리당 만원. 학꽁치. 이거 해도 되는 거야? 학꽁치?
예.
오.
아, 사요리요.
예.
사요리는 1,500원 마리다.
한 마리에?
예, 10마리가 3만 원.
야, 이거 사요리라고 하나? 학꽁치라고 하나?
예, 꽁치라고 합니다. 사요리 일식집에 많이 들어갑니다.
아, 요즘에 나오는 거지.
초밥. 예, 초밥도 하고 그럽니다.
아, 소바까지.
뭐 이렇게 한두 개 나온 것도 물건이 많이 없다 보니까 비싸고.
아, 그렇구나.
예.
예. 오늘이 비싼 날이네요.
예, 비싼 날입니다.
그렇구나. 낙지는 어떻게 하나?
낙지가 아니고 문어입니다, 그게.
문어에? <laughs> 아,
<laughs> 문어가 낙지처럼 생겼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5마리.
그 정도도 4만 원입니다, 지금.
4만원.
예.
아,
요런 게 보통 이제 5만 5천 원 하던 게 6만 5천 원.
6만 5천.
예.
요거는 피문어고. 요즘에 꽃게가 좋잖아요, 이거?
예, 꽃게가 올해는 잘 됐죠. 꽃게가 무지 쌉니다.
요게 한 5kg 될 것 같아요.
그게 한 7kg 정도 보시면 됩니다.
7kg?
예.
얼마예요, 이거?
4만 원.
4만원, 7kg?
예.
괜찮네요.
예, 꽃게는 쌉니다.
숙회도 그래요? 숙회?
예.
아유,
전어도 싸죠. 횟감 전어가 지금 키로에 7,000원.
7,000원.
예.
이제 막바지 먹을 저길 것 같은데.
예. 예, 이제 날씨가 차가지니까.
진짜 좋네요.
예. 3kg 18,000원, 2만 원.
키로에? 마리?
그냥 말이다.
마리?
18,000원, 2만 원. 그리 드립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횟감도 되죠, 이거?
횟감입니다.
되고.
병어랑 참치는 선어가 그겁니다. 횟감됩니다. 살은 그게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쨌든 잡혀 나오면 죽으니까 바로 그냥 얼음 쳐가지고 선어로 해로 나갑니다.
하긴 얘네들 하긴 얘들 살아있는 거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예. 참치가 요즘 피크네, 그러면?
예, 지금 진짜 맛있을 때예요. 올해는 생선들이 좀 빨리 들어와요. 철이.
그러니까.
대구도 이제 벌써 이제 알이랑 고니가 찼고요.
예.
좀 빨리빨리 들어와요. 철이 좀 빨라요. 한 달 정도.
한 달.
작은 건 4,000원씩 한 마리.
한 마리 4,000원.
예.
얘네들은 횟감 되나?
이런 건 횟감, 큰 거는 횟감 되는 거예요.
아, 큰 건 횟감 되고.
예.
이건 마리로 파시나요?
마리로 팔아요, 큰 거는.
얼마예요?
얘는 큰 거 14,000원 한 마리.
14,000원.
뒤에 거 큰 거는 18,000원.
18,000원.
예. 해요.
가격마다.
근데 이거보다 이제 뭐 4kg짜리를 넘으면 더 싸져요. 참치는. 크면 클수록 더 싸요, 키로 단가가.
아, 그래요?
예.
요 4kg 넘으면 더 싸진다는 거죠.
예, 예. 그거는 뭐 2만 원, 22,000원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
예. 마리당?
근데 사람들이 안 사갈라 그래. 너무 크면.
너무 크니까 집에서 요리하기가 힘들죠.
예. 예, 손질을 해드려도 나머지 많이 얼리게 된다고 생물로 드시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꺼려 하더라고요.
야, 나 대구들 또 이쁜데, 이거. 어우.
그리고 좋아요. 한 두 마리가 5kg 정도 나갈 거예요.
5kg, 두 마리.
예. 이런 거는 35,000원. 두 마리가.
35,000원. 아우, 그냥, 날 보더니 입을 쫙 벌리네.
<laughs>
<laughs> 아, 저기 아주 예쁘게 담아 놓으셨네.
예, 조기는 지금 이제 조금이라 서해안 거는 안 들어오고요.
예. 예.
이건 제주도 거예요. 시장에 있는 거 전부 다.
제주도.
예.
얘들은 어떻게?
좀 제주도 게 비쌉니다. 30마리 35,000원.
30마리 35,000원.
예. 서해안 거도 보면 30마리 25,000원씩 팔아요.
아, 제주도 게 좀 비싸긴 하죠.
조금 커요. 근데 저도 못 느껴요.
조금.
작업을 하면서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아, 크기로 따지는.
예, 크기가 조금 더 커요. 진짜 미세하게. 근데 요거요, 참병어.
이건가요, 여기? 이거는 한,
이거는 한 700에서 800g 사이.
아, 그거밖에 안 돼?
이게 덕자보다 살이 좀 얇아요, 참병어.
아, 그래.
이게 덕자가 요 사이즈면 막 1kg까지 나가거든요. 살이 조금 얇아요.
그래? 이건 가격이 어떻게?
요거는 이제 보시면 이제 파치라고 상처가 조금씩 났어요. 그래갖고 좀 단가가 좀 저렴해요.
아, 그렇죠.
요거는 15,000원 한 마리에.
15,000원?
예, 이게 만약 상처가 안 났으면 2만 원까지도 갑니다. 이 사이즈.
먹는 데는 뭐 큰 지장 없어.
없어요. 그물에 뜯긴 거니까요.
아, 뭐,
예. 저도 이런 거 나오면 갖다 먹어요.
맘 놓고 뭐 사 드셔도 될 것 같고, 중간, 제일 작은 건 어떤 거?
예. 예. 제일 작은 게 이쪽. 이건 덕자 병어고요.
저쪽에. 그건 덕자네.
이건 7,500원씩.
예. 7,500원.
예. 이 뒤에 거는 참병어.
참병어. 이 정도는 어떻게?
참병어가 이게 9,000원, 10,000원 이렇게.
1,000원, 10,000원.
같은 10,000원이라도 덕자가 조금 더 커요, 씨알이.
아, 그래 보이네, 이게.
예.
아, 눈으로는 구별하기 어렵겠어.
보통 힘들어요. 그래갖고 생선 할 때는 직접 만져봐야 돼요.
그렇죠. 아, 만져보고.
장사 여기 뭐 3, 40년 하신 분들도 갈치 다 만져보고, 병어도 만져보고서.
응. 아, 하긴 만져봐서, 이렇게 이제 도톰한 정도도 이제,
예. 예, 들어보고 무게도 한번 들어보고, 예, 살이 쪘는지 안 쪘는지도 만져봐야지 알거든요.
아, 그렇구나. 하긴, 맞. 사람 눈이 이게 부정확해가지고. <laughs>
맞아. 어떤 분은 이게 진짜 비늘 안 떨어지고 좋은 건데요.
네.
하얗게 벗겨진 거, 예를 들면 이런 거, 이런 게 더 좋다고들 하세요.
아, 이게 좋다고?
예, 이게 비늘 더 벗겨지고 이게 더 이제 그물이 이제 이거는 쌍끌이 어망이라 비늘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음, 음. 예.
물은 좋은데 비늘이 없는데 이게 더 좋은 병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네. 여기는, 이건 비늘이 보이잖아요.
이게 더 훨씬 좋은 병어예요. 다 쫙, 예, 쫙 붙어 있잖아요.
깨끗한 걸 좋아하나 봐요. 깨끗한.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설명을 좀 드리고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막 좀 지저분해 보이면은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이게 더 좋은 병어인데. 이건 자망병어라고 국물이 여기에 딱 걸려요.
예.
그 자국이 좀 생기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자국 국물이 딱 이렇게 잡아요. 병어가 자망으로 잡아.
아, 그렇게 걸리는. 최고 중간 사이즈 잘 나가는 거?
중간 사이즈 요게 350g짜리.
350g, 예.
요거는 35,000원. 5마리.
45,000원.
네, 400g. 400g 되면 45,000원. 5마리.
45,000원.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은데?
괜찮아요.
예.
그리고 요거는
요 정도면 400g.
이게 진짜 예, 그러니까 로얄 사이즈.
이게 로얄 사이즈.
예, 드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선호하는 게 400, 450, 500 이 사이즈 세 가지.
예. 450짜리는 그러면
450짜리는 4마리가 5만원.
4마리 5만원.
예.
한 마리 줄었는데도 가격은 변화가 <laughs> 아, 통통한 이렇게.
네.
저게 로얄 사이즈 또 하나 500g짜리.
이것도 같은 사이즈, 같은 사이즈.
아, 같은 사이즈.
이게 이제 600g짜리 이렇게 가면. 예.
그렇구나.
600g 가면 8만원 정도.
아, 600g은 8만원.
4마리가. 예.
4마리. 그렇구나. 아, 여기 가락시장에 택배하는 곳이 없어졌어?
아니, 한 군데가 없어져. 딴 데, 한 대 더 있어요.
한 군데가. 예, 예.
대신화물이라고. 거기는 이제 이틀이 걸려요.
아, 이틀 걸린다고?
가는데. 그래갖고 이제 못 보내드려요, 제가.
생물이기 때문에 이틀 걸리면은, 에, 음,
안 돼요. 아무리 겨울이라도, 조기도 겨울에 이틀 치면 베려버리거든요, 속도가.
아,
예.
홍어는 어떻게 한대? 키로에 10,000원.
4kg? 4kg. 4kg 한 마리에. 산지란 게 횟감이죠. 그럴 것 같아. 얘는 어떻게 한대?
한 짜리 6만 원.
6만원. 꽤 많은 것 같은데.
반줄 나누는 거 3만.
아, 요게 3만원 반씩 나누는 거. 이건 마지막 전어.
저는 키로에 7,000원.
횟감이죠. 새우 13,000원. 13,000원. 요 큰 건 얼마래?
한 짝이 오늘 13,000원.
13,000원. 이건 뭐 한 6마리? 8마리? 얘 좀 작은 거는 10,000원? 그래? 마리수가 많이 들어가 있구나. 톱밥꽃게. 과연?
이것도 중짜 같으네.
얘네들이 추니까 아주 가만히 있구나.
예, 이렇게 했다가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이제
다 암놈이네. 암놈 순놈 섞였을 거예요. 보니까 22,000원 드릴게요.
이거 얼마야, 한 박스에?
3kg 22,000원.
아니, 어제 내가 집에 가서 해보니까 암놈 순놈이 섞였어.
아, 다 이거 다 섞여 있어요, 이거는.
예, 예, 섞였어요, 섞였어. 한 15마리 정도 들었는데 22,000원.
15마리.
예.
그래도.
찜할 때 어떻게 해놓은 거니? 이거 손질한 다음에 바닥에 양파라든지 파를 대파 놓고 찌면 돼요.
네. 네.
그러면 잡냄새도 없고 맛도 항상 풍미가 더해. 한번 쪄보세요.
이건,
내가 어제 해봤는데 맛있어.
아, 그래? 이거는 뭐 된장도 넣고,
아니, 된장 필요 없고, 된장 필요 없고, 대파나 양파 넣으면 돼요.
양파하고, 대파나 양파,
예, 바닥에 놓고 물 없이 쪄도 돼요. 왜냐면 이 안에 물이 들어있으니까 손질할 때는 이거 떼어내고 이거 또 여기 떼어내면 돼, 이렇게.
아, 아, 예, 예, 그렇죠. 어,
그러면 여기 떼어내면 깨끗해. 근데 하나도 없어. 맛도 더 좋고.
음,
손질은 여기 떼어내고 가위로 떼어내면 돼요.
음, 아,
여기 떼어내면 돼요. 굽다가 지금 가만히 있는 거야.
그거 맞아요.
집에다 물을 부어놓은 게 막 <laughs> 엄청나게 움직여, 이게.
이게 지금 기절, 거의 기절 상태네.
이게, 예, 기절 상태고,
어유, 준치가 이렇게.
준치가 요즘 네 마리 10,000원 이렇게 네 마리 10,000원.
네 마리 10,000원.
예, 원래 두 마리 10,000원인데 네 마리 10,000원. 아유,
또 새끼인가 보다.
이건 좀 잘고 이것도 저것도 다네. 이건 박스에 35,000원.
몇 마리나 들었지?
한 7마리에서 30마리는 되겠는데?
조금 크네.
8마리가 20,000원.
2만원.
예, 약간 큰 거, 이건. 경매가로 드릴게요. 60,000원.
6만원?
예.
왜 이렇게 싸요? 냉동이라 그런가?
예, 아니, 그냥 싸게 드려요, 우리. 아, 경매가로 드려요. 오징어도 이런 오징어 맛있어요.
아, 이렇게 초콜릿 색깔.
예. 예, 초콜릿도 괜찮고, 국내산은 이게 좀 하얘도 맛있어.
아, 그래?
예, 근데 원양은 커도 맛이 없어. 내가 먹어봐서 내가 직접.
아, 그래요?
예, 이건 좀 이렇게 달콤한 맛이 나는데, 원양은 좀 텁텁한 맛이 나. 이게 중국 식당 그런 데서 많이 쓰는 거고. 예.
이거는 뭐,
전어는 키로에 5,000원.
색깔?
횟감. 그냥 빳빳하잖아, 이렇게. 요즘에는 뭐 생선들이 괜찮아. 날이 뭐야.
날이 추니까,
예, 예, 차가우니까. 두 박스에 25,000원.
두 박스 25,000원.
한 박스 13,000원짜리 두 박스 25,000원. 가자미는 20,000원.
둘, 넷, 여섯 마리 2만원.
6마리가. 예, 20,000원. 이건 그물대구.
그물대구는 뭐야?
예. 그물에 걸려서 이게 잡은 거예요.
아, 그물에 걸린 거?
좀 시간이 좀 약간 지난 거야, 이거. 낚시로 잡으면 바로 올라오는데 그물은 쳐놓고 몇 시간씩 있잖아요.
이런 건 좀 저렴하게.
예, 이런 거 20,000원.
2만원? 한 박스야?
예, 예, 박스에.
박스 2만원. 요거는,
이건 동해안 대구, 이건 할대구라고 좋네요.
아, 싱싱한 거네, 그럼?
예, 색깔도 반짝반짝하고 원래 색깔이 이렇게 된 색깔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색깔.
그렇죠.
그대로 원색으로 있잖아요. 원색이 있는 게 좋아, 생선은. 예, 원색으로 된 거.
요렇게.
예. 그냥 반짝반짝 하잖아, 이렇게.
눈도 아주 반짝반짝하네.
예, 눈도 반짝하고.
어우, 눈도 반짝, 코도 짝, 입도 짝이네.
예. 예.
<laughs> 얼마예요, 이게?
25,000원.
25,000원.
예. 대구가 비쌀 때는 엄청 비싸. 예, 이런 것도. 없을 때는 50,000원.
그래?
이거는 95,000원짜리.
95,000원? 냉동?
예.
95,000원. 와, 씨알은 크네.
손도 엄청. 예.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게 아주 맛있는 병어예요.
음,
이게 횟감도 참병어도 이것도 횟감도 다 되는 게 아니야.
참병인데? 어, 예, 예.
이게 이거 진짜 오리지널 횟감이에요. 오리지널이라고요.
아, 그래?
내가 이거 먹어봐.
오리지널이라는 건 어떤 거예요?
얘네들이 남해에서 이게 해병어로 들어오는 건데 이 진짜 선도도 좋고 얘네들이 달고 맛있어요.
음, 그래?
내가 저번 주에도 토요일 날 이거 내가 갖다가 쓸어 먹었다고.
응, 응. 음,
내가 원래 병어회 좋아하는데 광어 이런 거보다도 훨씬 맛있어요, 얘네들이.
이건 난 조림해도 맛있더라고.
조림해도 맛있는데 이건 회로 먹어도 엄청 맛있어.
어, 그래?
광어 뭐 이런 회보다 얘네들이 훨씬 맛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싸고 6마리 18,000원, 한 마리 3,000원 머리죠.
얼마예요? 여섯 마리 18,000원?
한 마리 3,000원 머리니까 엄청 달고 맛있어요.
이거 사가지고 손질할 줄 알면 집에서,
이거 손질할 것도 없어요. 그냥 요 지느러미 자르고 꼬랑지 자르고 요거 자르고 머리 자르고 비늘 이렇게 살살 하면 비늘 벗겨지잖아.
어, 어, 머리 자르고, 어, 어,
씻어갖고 그냥 이렇게 얇게 쓰는 거야.
어, 어, 채 썰듯이.
얇게 쓸어서 그냥 뼈채 먹는 거예요. 얘네들은 뼈가 연해요.
아, 그래?
뼈가 연하고 얘네들은 원래 이 병어라는 생선이 가열을 하면은 뼈가 없어져.
응. 어,
그냥 생으로 먹으면 뼈가 연해.
뼈가 연하고. 어.
그래서 오히려 가열을 하면 뼈가 없어져요.
아, 그렇구나. 그냥, 예, 그래서 회로 먹는구나.
그래서 회로 먹는 거예요. 야, 그래서 얘네들 뼈채 먹는 거잖아요.
아, 이제야 뭐.
그냥 말하면 됩니다.
<laughs> 음, 음, 마늘,
막된장에다가 마늘, 뭐 매운 고추 좋아하는 사람들은 매운 고추, 깻잎이 있어야 돼.
음, 음, 어, 음,
깻잎 딱 이렇게 해갖고 춘장 조금하고 그래서 갖고 싸먹는 거예요.
음,
가을엔 이제 생선들이 기름기가 찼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갖고 몇 개 안 먹어도 금방 포만감을 느껴. 배가 불러.
음,
얘네들 밥 안 먹어도 배 안 고파.
어, 아, 비린 맛도 없고, 어,
맛이 없는 생선이라. 왜냐면 우럭이죠. 또 얘네 병어는 또 무쳐 먹기도 먹어요.
무친다고? 그럼 막 무, 배 같은 거 채 썰어가지고, 참깨 버무려가지고, 어, 거기다 레몬 같은 거 쫙 뿌리면 더 향긋하니.
야채 무쳐. 이게 무쳐도 먹어요. 깨끗하고 어차피 새콤달콤한 게 좋으니까.
<laughs> 음, 음, 음. 맞아. 식초 싹 넣고. <laughs> 이거는 어떻게 해요?
맛있어요. 우럭 얘네들 6마리 6미짜리예요.
음,
얘네들은 35,000원이에요.
3만 5천 원.
5,000원.
이거, 아유, 저가자미.
네.
얘는,
얘는 5마리에 25,000원짜리고요.
예,
얘는 5마리에, 아니, 4마리에 30,000원짜리예요.
좀 크네요.
네.
가격이 다 틀려요.
이쁘게 놓으셨네, 이거.
예, 대야.
자, 얼마예요, 이거?
요런 거는 14,000원.
14,000원.
요런 거는 13,000원. 틀리지요, 크기가.
크기가 다르네. 확실히 차이가 나네.
크기가 얘가 더 크죠, 얘.
그러니까요. 색깔도?
가격, 색깔도 틀리고 가격도 틀려요.
안 해?
데치고.
근데?
네?
보고.
아, 그거는 키로에 12,000원이에요.
키로에 12,000원.
참고. 생물이에요.
아, 생물. 아니, 문어.
예, 피문어 동해안급.
이야, 이건 몇 킬로나 돼요? 엄청나네.
앞에 건 6kg, 뒤에 건 7kg예요.
7킬로. 얼마예요, 이거?
지금 키로에 28,000원.
키로 28,000원. 요거.
그 2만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25마리.
25마리. 장어도 엄청 크네요.
예, 안 하고 해요.
안 하고. 요건 키로로 파세요?
아니, 마리에 15,000원 정도 갑니다.
마리에 15,000원. 쭈꾸미 다 있네요. 낙지 얼마야?
낙지 요즘 28,000원.
28,000원. 쭈꾸미도 25,000원.
쭈꾸미는 25,000원.
쭈꾸미.
골뱅이는 요즘 많이 비쌉니다. 그게 25,000원 가요.
25,000원.
예.
아, 사이즈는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그 사이즈입니다.
아, 예. 얼마예요, 그럼?
키로에 15,000원 판매.
키로 15,000원. 저건, 요것도 상당히 큰데?
아구가 요즘 귀하죠? 이런 건 55,000원.
55,000원.
예.
5kg 되나요?
넘어요.
넘어요?
예. 7kg 정도? 세 마리가 21kg 막 그런.
작은 거는?
작은 게 오히려 더 비싼 것 같습니다. 25,000원 판매되고 있어요. 저는 그 살아있던 거.
살아있던 거.
예.
얼마래요?
오늘 키로 쌉니다. 5,000원.
키로 5,000원. 이야, 색감 되는 거잖아요.
예, 활어 오늘 경매 받은 거라, 예, 횟감이 됩니다. 오늘 굉장히 싸게 나왔죠.
살았어요?
예. 활어, 이것도 활어인데요.
예.
이건 키로에 오늘 15,000원 판매돼요.
키로에 15,000원. 한 두 마리 올라가? 세 마리?
예, 두세 마리 올라가는 싸요. 아, 꽃게, 암게가 알이 차긴 찼는데 100%는 안 찼고요. 그래서 좀 많이 비싼 편은 아니고, 뭐 키로에 13,000원에서 15,000원 사이.
키로 13,000원, 15,000원. 아, 저쪽, 아, 이건 숙회 나왔어요.
예, 숙게입니다. 숙게는 오늘 15,000원에서 18,000원 사이에.
숙회가 더 비싸네, 아직.
그렇죠. 아직까지는. 암게가 알이 꽉 찰 때까지는 숙게가 더 비싸죠.
가리비 2kg 12,000원.
예, 2kg. 오, 괜찮습니다.
괜찮지 뭐. 굴도 12,000원. 1kg.
굴도 1kg, 통영굴이고, 그죠?
예, 1kg.
예.
가리비는 2kg.
동
냉동은 4마리가 올라가고 이제 11,000원.
11,000원.
예. 오징어는 요새 씨알이 커요. 5마리가 2만 원이야.
5마리 2만원.
예, 한 박스가 8만 원이니까. 그 대짜.
한 박스 대짜 8만원이에요. 얘는 저기죠? 냉동.
예, 냉동밖에 없어요, 요즘에는.
그렇죠.
병어.
아, 이거 좋습니다.
예. 요게 이제 6만 원. 얘가 큰 사이즈. 요거 이 정도 찾는 것 같은데, 보니까. 찾는 것 같아. 요건 너무 작아.
이 정도야 딱.
예, 지금 찾는 게 딱 그거야.
좀 작은 건 45,000원이고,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나.
조금, 아, 10개, 10개 들어서 3만원.
들었어, 10개. 예, 이게, 예.
예.
그러니까 하나가 3,000원꼴이야.
1kg. 예, 그러네. 1kg씩 담으셨는
아, 근데 5,000원짜리로? 네. 한 마리? 한 마리는 뭐야, 한 마리야? 요거는 4,000원, 작은 거.
똑같은 것 같은데? 내 눈에. <laughs>
근데 이건 9마리짜리고 12마리짜리고 차이가 나.
는 어떻게 하지?
9마리가 45,000원이니까 한 마리 5,000원.
4만.
얘는 이제 12마리가 43,000원.
4만 원.
예. 요건 이제 참조기 40마리.
40마리?
예, 요건 참조기 40마리가 4만 원.
4만 원.
요거는 6만 원. 32마리.
32마리. 좀 사이즈가 크군요.
조금 커요. 참조기는 조금 차이 비싸. 자반 국산은 7,000원.
7,000원.
노래이가 많이 올랐어. 노래이가 10,000원이야.
얘가 더 비싸네.
예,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 얘는. 고등어 값이 뭐.
산돈 못 일해서 그래.
나도 그러고
나?
3,000원.
회는 얼마예요? 10,000원?
10,000원.
10,000원. 야, 많이 내렸습니다.
몰라요.
아, 그래?
예, 요즘 전어가 싸요.
그러네. 아, 도미는요?
15,000원.
15,000원? 15,000원. 네. 좋습니다. 방은 어떻게 한대?
방어는 23,000원.
23,000원?
방어 2만 원.
2만 원이요? 이야, 오. 민서? 용어? 용어인가?
예.
손실없잖아? 용어.
농어 저기.
용어.
농어 27,000원 오늘 제일 비쌌던 거.
아, 그래? 예, 수고하세요. 예.